안녕하세요. BJ 경찰입니다. 오늘은 길 건너 친구, 마인크래프트로 길 건너 친구들이 나왔습니다. 이 웹은 게임, 길 건너 친구들이라는 게임을, 네, 이 맵은 게임, 길 건너 친구들이라는 게임을 바탕으로 제작된 맵입니다. 게임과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으닌데 있느니야 있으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검은색에 여기 점프. 자, 길 건너 친구. <gasps> 야, 맵 개코시. 다음도 하나. 이거는 돈 같아요. 위에 두 개. 세 개. 네, 길 건너 친구들. 야, 자동차가 개커. 어? 왜 없지? 제작자가 해봤나? 여기서 통. 오야, 이거 내려가면 이거 황철길이네. 꼭 죽어야 돼? 저기 아래 베드라. 죽자. 이게 죽게 돼 있네요. 그러면 돈을 안 먹고 가죠. 야, 자, 안 먹습니다. 자, 저 나무 톱니는, 예, 이거는 못하면 끝이네. 야, 모두 다 2단 점프. 저 1단 점프. 야, 이것도 2단 점프. 2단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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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딜 봐서 깨라는 거야, 씨. 죽어, 죽어. 아, 이게 길 건너 친구들이 어렵네. 아, 이게. 그리고 이거 검은 새끼를 왜 있어? 그냥 바로 만들어두지. 아, 씨. 검은 새끼.
자동차는 왜 이렇게 큰 거야? 이거 크리에이티브 했으면 씨 엔딩 그냥 보는데 와. 야, 씨. 여기서 극한 나이스. 여기도 아. 야, 이거 만든 사람 나와. 야. 아, 이걸 어떻게 깨라는 거야. 가자. 아. 자, 이거는 솔직히 못 깨자. 야. 자, 길은 무시. 뭐야? 쟤 끝이야? 또 있네요. 여기는 똑같은 수법으로 써야 돼. 자, 가자. 끝이네요. 끝. 0에서 5개, 6에서 12, 13에서 16, 17에서 20. 이 등급인 것 같네요. 뭐 5개까지, 0에서 5개까지 찾으면 나무 등급, 이거는 철 등급, 예, 마지막 등급. 그리고 에메랄드가 없네. 아쉽게도. 자, 영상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, 이건 아니고요. 자, 또 맵을 깔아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맵을 한번 깔아보죠. 길 건너 친구들 맵은 이렇게 있고요. 짱구집 말고 맵.
자, 야, 좀, 아씨. 자, 이거 다운받는 거는, 네, 조회수가 2000이 넘었다 하시면, 맵을 어떻게 다운받는지 한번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 닉네임이 원래 영재 BJ였는데 경찰 BJ로 바뀌었습니다. 더드로퍼.
몇 살이신데 표정이 그렇게 구수하세요? 아, 표정 구수한가요? 난 잘 모르겠던데. 그런가? 저 독립했어요, 여러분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피자 있다. 아, 임실치즈 피자. 임실치즈 피자에 1+1 메뉴라고 있는데 그거 했어요. 이거 피자 갖고 왔습니다. 그건 가지고 가는가 해야겠어. 이게 근데 1+1 두 판이라든지 뭔가 음료수가 같은데? 콜라 다 먹고 난 솔직히 콜라 줄 줄 알았어. 아쉽다. 일주일에 한 번 아니고 그냥 일주일에 집에 가요. 음? 이거 핑크색이 잊어보니까 이게 처음에 이게 핑크색이 새우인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슈퍼 슈프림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카페론인가?
자, 화면으로 나고 드로퍼, 더 드로퍼, 더 드로퍼, 이건가? 오늘은 dropper를 가져왔습니다. 자, 이게 dropper 첫 단계 같네요. 아, 이거 아쉽네. 이거는 뭐 한 방에 클리어하죠. 자, 이거는 한 방에 클리어. 어디야? 탈출구 저기네요. 일단 클리어. 야, 이거 언제 올라가? 장난해? 그러면 이거는 나가. 나가고, 자, 아씨. 이걸 장착. 올라가야 되네요. 가자, 가자. 거의 다 거의 다. 여기서 떨어지면 안 해. 자, 다, 아씨, 양 때문에, 씨. 1스테이지 클리어. 자, 2스테이지 가보도록 하죠. 2스테 가보도록 하죠. 여기 체크포인트가 있는데, 아, 밥을 잘. 이거는, 네, 네, 네. 이거는 그건데. 아, 호. 와, 깼다. 깼다. 아, 깼다. 깼습니다. 이거 렉 걸리는 것 때문에 깼어요. 물이 새네. 또 올라가야 돼? 야. 장난해? 안 해. 올라가. 자, 올라갑시다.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, 그래.